자, 노멀 이백육십이 번. 함수가 두 개 있어. 한 개는 이엑스고 마이너스 일, 한 개는 삼분의 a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이야. 지수함수라 했기 때문에 지수함수라 했기 때문에 요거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은 당연히 영보다 커야 되겠지. 그리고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은 절대로 일이 되면 안 돼. 됐나? 에프엑스라는 놈은 x에 영 넣으면 영 되지? 원점을 지나는 증가하는 지수함수야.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일. 그럼 지엑스라는 놈을 그릴 건데 한 점에서 만나게 그리려면 야가 뭐 하면 되노? 야 무조건 지나는 점이 뭐고? 영 일이잖아. 맞지? 하얀색하고 무조건 한, 한 점에서 만나려면 뭐 해야 되노? 그림이 감소해야 돼. 감소. 감소해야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난다. 증가해서는 절대 한 점 만날 수가 없어. 다시 말해서 기본적으로 이 조건은 성립하고, 맞지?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뭐여야 된다? 영과 일 사이에 이 말이야. 삼 곱하면 일 더하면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그래서 a가 대신 a는 뭐고? A.
이성.
오케이. 이, 삼이겠지. 맞지? 됐나? 지금 감소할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. 그 다음에 야가 증가하는 그림이 되어가지고 만날 수도 있어. 지금 하얀색이 밑이 얼마인 거고? 밑이 이제 지금 내가 그릴 게 밑이 이보다 크면은 하얀색보다 더 빨리 커져서 안 만나겠지? 밑이, 요 밑이 이보다 커버리면 이게 이고 이게 이보다 크면 야가 더 빨리 커질 거야, 얘가. 그러니까 쫙 올라가면서 만나나 만나나 이렇게 돼서 더 이상 점점 더 벌어진다. 근데 밑이 이보다 뭐하면 작아버리면, 작아버리면 어떻게 된다? 덜 빨리 커질 거야, 얘가. 덜 빨리 커지니까 하얀색보다 덜 빨리 커질 거니까 언젠가 이렇게 뭐 한다? 만나는 경우가 생긴다고. 밑이 이보다 뭐해라? 작아라. 삼분의 a 마이너스 일이란 밑이 뭐보단 크면? 일보단 크면 뭐가 작아라? 이보단 작아라. 이렇게 된 거야.
됐나? 자, 삼 곱하면 일 더하면 A는 뭐 있노?
오요.
그치? A가 됐으면 제일 큰 거는 육, 제일 작은 거는 더해라.
네. 육.